안녕하세요 여러분, 키 백칠십삼 톨한 여자들의 스타일링 해결사 톨코디입니다. 요즘 날씨 변동 진짜 심하죠. 봄이라기에는 낮엔 거의 여름인 것 같아요. 옷이 얇아지니까 제 딱 벌어진 어깨는 감출 새도 없이 등장하게 됐는데요. 게다가 요즘 원피스들은 왜 이렇게 짧고 작죠? 어깨는 부각되고 몸통은 또 부해 보여서 자신감이 툭 떨어지더라고요. 하지만 똑똑하게 코디하면 오 킬로그램는 뺀 듯한 여리여리한 효과를 줄 수 있는데요. 오늘 영상에서 실패 없는 원피스 고르는 팁부터 추천템, 룩북까지 싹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리여리해 보이고 싶은 키 큰 여자들의 채널 톨코디 구독해주시고 같이 예뻐지도록 해요.
키 크신 분들이 원피스를 고를 때 가장 고민되는 부분은 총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. 그중 첫 번째는 애매한 기장감이에요. 프리사이즈 원피스 키 크신 분들이 입어보시면 다들 느끼시죠? 평균 키 친구에겐 딱 예쁜 미디 기장이 나한텐 어정쩡한 길이거나 민망하게 짧아지는 경우 많잖아요. 그래서 기장 기준을 딱 정리해드릴게요. 미니 원피스는 총장 팔십오 센티미터 이상, 미디 원피스는 총장 백오 센티미터 이상, 롱 원피스는 총장 백이십 센티미터 이상. 이 정도면 백칠십 이상 키 큰 여성분들도 편하게 핏 살려서 입을 수 있는 길이입니다. 특히 앉거나 계단 오를 때도 훨씬 덜 신경 쓰이게 돼요. 두 번째는 소매 기장과 어깨 핏인데요. 손목까지 툭 떨어지는 롱 슬리브 원피스 예쁘잖아요. 소매 라인이 길게 빠지면 비율도 길어 보이고 전체적으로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나서 저도 정말 좋아하는 디자인인데요. 근데 문제는 그 예쁜 원피스를 키 백칠십 넘는 제가 입으면 소매가 반밖에 안 와요. 딱 보면 아시죠? 동생 옷 뺏어 입은 그런 느낌이요. 핏은 예쁜데 소매가 너무 짧아서 어깨랑 팔만 붕 뜨고 괜히 내 몸에 안 맞는 옷 입은 사람처럼 보이더라고요. 여기에 어깨선까지 어정쩡하면? 특히 어깨선이 없는 디자인이나 목부터 어깨를 통으로 덮는 디자인은 어깨가 더 넓고 둥글게 퍼져 보이면서 상체가 커 보이는 효과까지 생겨요. 그래서 저는 요즘 이런 소매와 어깨핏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하려면 슬리브리스 디자인이 정답이라고 생각해요. 소매가 짧아서 동생 옷 느낌 날 일도 없고 어깨 라인도 자연스럽게 흐르니까 전체적으로 가볍고 시원한 실루엣이 완성돼요. 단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 어깨 끈이 목에 너무 가까이 붙지 않고 어깨 바깥쪽으로 자연스럽게 떨어질 것. 이것만 피하면 어깨 넓어 보이는 거 확 줄이고 여리여리한 느낌 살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얇은 가디건이나 셔츠 같은 거 하나 툭 걸쳐주면 노출 부담은 줄고 스타일은 살아난답니다. 마지막은 허리 라인인데요. 솔직히 일자핏 원피스 입고 사진 찍으면 몸이 그냥 통짜로 나오는 거 아시죠? 특히 키 크면 그 통짜 느낌이 더 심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허리선 없는 옷은 거의 안 사는데요. 추천드리는 핏은 허리선이 잡힌 A라인, 스트랩이든 절개선이든 상하체 비율을 깔끔하게 나눠주고 아래로 퍼지는 실루엣이 하체 라인을 부드럽게 정리해줘요. 그러나 이미 일자핏 원피스를 가지고 있다면 벨트 하나로도 허리선을 살릴 수 있는데요. 그냥 하나 추가했을 뿐인데 비율, 분위기, 실루엣까지 다 살릴 수 있어요.
이런 고민들을 싹 해결해줄 제가 직접 발품 팔아 찾은 찐템, 바로 에잇세컨즈의 데님 롱 슬리브리스 원피스인데요. 총장 백구 센티미터의 maxi한 기장으로 키 백칠십삼인 저에게도 종아리 중간까지 오는 기장감이고요. 적당히 두꺼운 숄더 스트랩으로 어깨 끝에 딱 걸쳐져 있어서 어깨가 넓어 보이지 않아요. 마지막으로 허리 스트랩이 있어서 허리선을 자연스럽게 정리해주고 전체적인 라인을 슬림하게 정돈해줍니다. 캐주얼, 하객룩, 출근룩까지 돌려입기가 가능하고 체형 커버도 깔끔하게 되는 이 원피스, 룩북으로 같이 보실까요? 첫 번째는 캐주얼 룩인데요. 얇은 화이트 반팔티 다들 하나쯤은 있으시죠? 그 위에 데님 원피스를 레이어드하면 꾸안꾸 감성 제대로 살아나는 봄 소품룩 완성! 키 큰 분들에겐 이런 레이어드가 실루엣 정리에도 훨씬 효과적이에요. 스니커즈 같은 걸로 마무리해주시면 산책룩으로 찰떡입니다. 또 데님 원피스 위에 이런 셔츠들 툭 걸쳐보세요. 햇빛 강한 낮엔 햇빛 가리개로도, 바람 불 땐 단추 살짝 여며서 여리한 무드로도, 셔츠는 화이트 연베이지 같은 tone on tone 컬러가 가장 깔끔하게 어울려요. 두 번째는 하객룩인데요. 리본 블라우스나 쉬폰 블라우스를 안에 받쳐 입으면 슬리브리스 원피스도 단정하고 로맨틱한 하객룩으로 완전 변신이 가능해요. 아이보리 블라우스에 포인트를 줄 액세서리와 함께면 하객룩에 필요한 격식, 부드러운 분위기를 둘 다 잡을 수 있어요. 또 쌀쌀한 봄 날씨엔 트위드 자켓 코디도 추천드리는데요. 차콜, 네이비 같은 단정한 컬러의 자켓은 사진에도 잘 나오고 전체적인 톤을 안정감 있게 정리해줘요. 신발은 로우 힐 또는 플랫 슈즈, 가방은 작은 클러치나 미니 숄더백으로 마무리해주면 세련된 하객룩 완성이에요. 마지막으로 출근룩인데요. 아침 저녁 쌀쌀한 날엔 얇은 가디건 하나 툭 걸쳐보세요. 단추 살짝 여며주면 허리 라인도 정돈되고 전체 비율까지 예뻐 보입니다. 로퍼나 뮬슈즈로 마무리하면 깔끔하고 단정한 봄 출근룩 완성! 조금 더 단정한 느낌을 원할 땐 크롭 자켓을 매치해보세요. 특히 키 큰 여성에겐 허리선이 높아 보이면서 비율 보정 효과도 최고랍니다. 네이비나 블랙 컬러의 크롭 자켓은 어떤 원피스에도 깔끔하게 어우러져서 포멀한 느낌을 살려주는데요. 여기에 또 하나의 팁! 원피스 위에 니트를 살짝 입어주는 레이어드 스타일도 추천드려요. 니트를 살짝 걷어올려 허리선을 만들어주면 마치 스커트와 니트를 따로 매치한 느낌이 들어서 한 벌의 원피스를 완전히 또 다른 분위기로 연출할 수 있어요. 여기에 깔끔한 스니커즈를 더하면 너무 꾸민 티 안 나면서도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챙긴 똑똑한 출근룩 완성! 토트백이나 크로스백으로 마무리해보세요.
오늘 영상으로 원피스 고를 때 이걸 봐야 하는구나 하는 포인트 조금이라도 정리되셨다면 진짜 기쁠 것 같아요. 특히 오늘 소개한 이 데님 슬리브리스 원피스처럼 기장도 좋고 핏도 좋고 실루엣도 예쁜 옷 하나쯤 소장해 두시면 돌려입기도 좋고 코디 고민이 훨씬 줄어들 거예요. 그리고 키 크신 여러분, 혹시 요즘 옷 입을 때 고민되는 점 있으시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. 그 이야기를 바탕으로 다음 영상도 준비해 볼게요.
좋아요랑 구독은 이 톨코디 채널에 큰 힘이 되니 꼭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